혈관 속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무언가가 당신의 몸을 조용히 파괴하고 있습니다. 공복혈당이 126mgdl을 넘어섰다면 이미 당신의 몸 곳곳에서는 되돌릴 수 없는 변화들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병 진단을 받으면 아, 이제 단 것만 조금 줄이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는데요. 하지만 실제로는 당뇨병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광범위하고 치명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왜 당뇨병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는지 정확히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런 무서운 합병증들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도 알게 되실 거예요. 먼저 당뇨 합병증이 발생하는 근본적인 원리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우리 혈관 벽에 당분이 달라붙게 됩니다. 이를 당화 반응이라고 하는데요. 마치 설탕물을 끓이면 끈적끈적해지는 것처럼 우리 혈액도 점성이 높아지고 혈관벽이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이런 혈관 손상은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나는데요. 첫 번째는 작은 혈관들이 손상되는 미세혈관 합병증이고, 두 번째는 큰 혈관들이 손상되는 대혈관 합병증입니다. 미세혈관 합병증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당뇨병성 신증입니다. 우리 콩팥에는 사구체라는 작은 필터가 약 100만 개나 있는데요. 이 사구체들이 혈당 때문에 하나씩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초기에는 소변에 단백질이 조금씩 섞여 나오게 됩니다. 미세알부민뇨라고 하는데요. 이 단계에서는 아무런 증상이 없어서 대부분 모르고 지나갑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사구체가 손상되면 결국 콩팥 기능이 떨어져서 투석을 받아야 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투석 환자의 40% 이상이 당뇨병성 신증 때문이라고 합니다. 한번 망가진 콩팥은 다시 회복되지 않기 때문에 평생 투석기계에 의존해서 살아야 하는 거죠. 두 번째로 무서운 미세혈관 합병증은 당뇨병성 망막증입니다. 우리 눈의 망막에도 아주 가느다란 혈관들이 거미줄처럼 퍼져 있는데요. 높은 혈당이 이 혈관들을 손상시키기 시작합니다. 초기에는 혈관벽이 약해져서 작은 출혈점들이 나타납니다. 이를 배경망막증이라고 하는데요. 이 단계에서는 시력에 큰 변화가 없어서 환자분들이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진행이 더 되면 증식성 망막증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혈액 공급이 부족해진 망막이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내려고 하는데요. 문제는 이 새로 생긴 혈관들이 매우 약해서 쉽게 터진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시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유리체 출혈이나 망막 박리가 일어나는 거죠. 당뇨병은 성인 실명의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합니다. 세 번째 미세혈관 합병증은 당뇨병성 신경병증입니다. 우리 몸의 신경들도 혈액 공급을 받아야 하는데요. 높은 혈당이 신경에 영양을 공급하는 작은 혈관들을 손상시키면서 신경 자체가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가장 흔한 형태는 말초신경병증인데요. 주로 발가락부터 시작해서 점점 위로 올라가면서 감각이 둔해집니다. 처음에는 발끝이 저리거나 시린 느낌이 드는데요. 진행되면 뜨거운 것을 만져도 모르고 상처가 나도 아픈 줄 모르게 됩니다. 이렇게 감각이 없어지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발에 상처가 나도 모르고 그 상처가 감염되어도 아프지 않으니까 방치하게 되죠. 결국 조직이 썩어 들어가는 괴사가 일어나서 발가락이나 발을 절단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율신경도 손상될 수 있는데요. 위장관 운동을 조절하는 신경이 손상되면 위마비가 일어나서 음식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습니다. 심장 박동을 조절하는 신경이 손상되면 기립성 저혈압이나 부정맥이 생길 수 있고요. 이제 대혈관 합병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병 환자들에게 가장 치명적인 것이 바로 심혈관 질환인데요. 높은 혈당이 동맥 경화를 가속화시켜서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게 됩니다. 관상 동맥이 막히면 심근경색이 일어납니다. 당뇨병 환자의 심근경색은 일반인보다 2-4배 더 자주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더 무서운 것은 당뇨병 환자들은 가슴 통증을 잘 느끼지 못해서 심근경색이 와도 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뇌혈관이 막히면 뇌경색이 일어나죠. 당뇨병 환자의 뇌졸중 위험도 일반인보다 2-3배 높다고 합니다. 한번 뇌졸중이 오면 반신마비나 언어장애 등의 후유증이 남을 수 있어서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히면 말초동맥질환이 생깁니다. 다리로 가는 혈액 공급이 부족해져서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아프고 저리게 됩니다. 심한 경우에는 쉬고 있을 때도 다리가 아프고 상처가 잘 아물지 않아서 절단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당뇨 합병증의 또 다른 특징은 여러 합병증이 동시에 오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진 환자에게서 망막증이나 신경병증도 함께 발견되는 경우가 흔한데요. 이는 모든 합병증이 같은 원인인 혈관 손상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무서운 것은 당뇨발이라고 불리는 상태인데요. 신경병증으로 인해 감각이 둔해지고 혈관 질환으로 인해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면역력 저하로 인해 감염에 취약해진 상태가 모두 합쳐져서 나타납니다. 작은 상처 하나가 시작이 되어서 감염이 퍼지고 조직이 괴사하면서 결국 절단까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비외상성 하지절단의 가장 큰 원인이 바로 당뇨발이라고 합니다. 이런 합병증들의 공통점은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혈당이 조금 높은 정도로는 일상생활에 큰 불편함이 없거든요. 하지만 우리 몸속에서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손상들이 진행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당뇨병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아무런 증상 없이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우리 몸을 망가뜨리고 있거든요. 더 안타까운 것은 이런 합병증들이 한번 생기면 완전히 회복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망가진 신경은 다시 살아나지 않고 손상된 혈관도 원래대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방이 가장 중요한 거죠. 하지만 다행히도 혈당을 잘 조절하면 이런 합병증들의 발생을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당화혈색소를 1% 낮추면 미세혈관 합병증 위험이 37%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혈당 조절뿐만 아니라 혈압과 콜레스테롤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당뇨병 환자의 목표 혈압은 13,080 mmHg 미만이고 LDL 콜레스테롤은 70 mgdl 미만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인 검사도 필수적인데요. 3개월마다 당화혈색소 검사를 받고 1년마다 안저검사와 소변 미세알부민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발 검사도 정기적으로 받아서 작은 상처나 변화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생활습관 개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당뿐만 아니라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도 개선시켜줍니다. 금연은 필수이고 금주도 권장됩니다. 발 관리도 특별히 신경 써야 하는데요. 매일 발을 씻고 건조시키고 상처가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발톱은 일직선으로 자르고 맞지 않는 신발은 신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한데요. 스트레스는 혈당을 올리는 호르몬들을 분비시켜서 당뇨 조절을 어렵게 만듭니다. 충분한 수면과 적절한 휴식, 취미 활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당뇨병 진단을 받았다고 해서 절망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올바른 관리만 한다면 합병증 없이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거든요. 중요한 것은 당뇨병을 가볍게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불편하지 않다고 해서 방치하면 안 되고요. 꾸준한 관리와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서 합병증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무섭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이런 지식이 있어야 올바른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과 평생 함께 살아가야 한다면 그 상대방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하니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서 오늘부터라도 당뇨 관리에 더욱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